산타가 사라져서 그렇지.
아, 산타 할아버지는 이제 더 안 온다고, 이제 컸으니까 안 온다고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종이랑 펜을 엄마한테 쥐어주면서 빨리 M 써봐! 우와, 이거 봐요. 완성! 딱 한 조각치 먹으니까 된 것 같아. 새해맞이 포도 열두 알 챌린지 하기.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이건 타이야키고 이거 호떡.
아, 타이야키.
일본식이래.
오, 커스터드, 커스터드 필링이네.
전. 어, 김밥. 떡볶이도 있어. 저기. 불고기도 있고 잡채도 있고 갈비도 있어. 김치볶음밥이다. 파전? 파전 나쁘지 않을지도. <laughs> 맛있겠다. 삼각김밥도 있어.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저녁에 아빠랑 엄마랑 통화하면서 술 한잔 하기로 했어요. 먹을 걸 준비해 볼 겁니다. 이거는 랍스터 라비올리에다가 크림 소스 만들었어.
우와.
어, 너가 만든 거야, 소스?
오, 바질.
어, 명란 좀 넣고 이거는 피자.
오,
오늘 마실 술은 짜잔! It's Moscato.
그좀
맛있겠다. 옛날에는 크리스마스도 막 기대되고 뭐가 오면 또 좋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아무 느낌이 없어.
산타가 사라져서 그렇지.
산타는 나에게서 굉장히 이른 시간에 떠나갔어. 난 그게 굉장히 불공평하다고 생각해.
왜?
내가 오빠보다 두 살이 어린데 이 년이나 일찍 끝났단 말이야.
왜? 너 같이 끝났어?
같이 끝났어.
그랬어?
응.
왜 그랬지? 어, 불공평하네.
그지? 불공평하지. 그 엄마가 한창 크리스마스 꽃을 키울 때였거든?
응,
거기 화분 아래다가 내 편지를 엄마가 숨겨놓은 거야. 근데 거기에 막 크리스, 아, 산타 할아버지는 이제 더 안 온다고, 이제 컸으니까 안 온다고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엄마가?
어, 근데 누가 봐도 엄마 글씨체인 거야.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날 진짜 짜증나가지고, 아니 이게 선물을 못 받는다는 그런 슬픔과 억울함이 아니라 엄마가 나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배신감인 거지.
무슨 거짓말?
엄마가, 아니 누가 봐도 엄마 글씨체인데 자꾸 엄마 글씨체 아니라고 산타 할아버지가 두고 간 거다 하고 막 일이 막, 막 반짝반짝 우기는 거야, 엄마가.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엄마 맞지 않냐 이러면서 내가 종이를 <laughs> 가져와서 종이랑 펜을 엄마한테 쥐어주면서 빨리 M 써봐! M 써보라고! 내가 이거 엄마가 쓴 거잖아! 잘 먹겠습니다. 짜잔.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짠. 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
짠해. 짠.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니까 성당을 갑니다. 너무 예쁘다.
먹던 빵을 지금.
받았다고 자랑하는 거지. 빡 받았어요. 내가 뭐 사 먹을까 하고 찾아봤다? 다 닫아. 싹 다. 일에 미친 한국 사람들 마트 열었어.
슈바일 진짜 열었네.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다 닫았어.
요, wow, fresh meat.
연대가 와, 한국 사람이 하는 집만 연 거 알아? 저기 한식집만 열었어.
와, 명가 열었다. 아, 싫어다.
와, 한국, 한국 식당만 열었어 지금. 이거 말이 돼? 아, 대단하다.
Legend, legend, legend.
대단한 사람들. 저 미국 마트도 자이언트 하나 열었어.
레전드 사건 발생.
오빠 그걸로 괜찮겠어?
머리는
햄을 안 사서 하나 사러 갑니다. 먹고 싶으시대요? <gasps> 우와.
파운드당 얼마에서 파는 거야?
뭔지 알아? 이거는, 이거 빵. 나 이거 처음 사봐. 델리에서. 짱 귀엽다. 뚜껑. 모아놔야지. 산타 할아버지도. 우와. 진짜 귀엽지. 어. 대박, 대박.
그 주스 꺼져.
어제랑 똑같은 것 같아. 크리스마스라 빨간 양말. <laughs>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산책을 나가봅시다. 그냥 잠깐 있다 올 거야. 생각보다 좀 느끼했나 봐. 그리고 저쪽 집 가면 꽤 해놔. 저쪽 싱글하우스는. 우와, 이거 봐요. 너무 배가 불러서 산책하러 나왔는데 너무 멋있지 않아? 짱이다. 근데 배가 너무 불러. 너무 느끼한가 봐. 멋있다. 우와. 이런 집에 살아도 이렇게 못 꾸밀 것 같은데. 안녕. <laughs> 귀여워. <laughs> 우와. 예쁘다. 어, 올라프다. 올라프 안녕. 올라프 너무 귀엽네. 엄청 큰 산타도 있어요. <laughs> 선물 주세요. 간단하게 배가 너무 불러서 구경 좀 하고 좀 걷다가 들어갑니다. 이제 오늘 기묘한 이야기가 또 공개되는 날이라서 집에 가서 볼 겁니다. <laughs> 하늘 구경하기 참 좋아. 달이다 달. 뿅. <laughs>
Plasma membranes except one. Which of the following is the exception? Go ahead and pause the video now. Take a moment.
며칠 만에 하늘이 파란색이 됐어요. 며칠 내내 회색에 우중충 해가지고 케이크를 만들어 먹어볼까? 날이 엄청 밝다. 며칠 내내 엄청 칙칙하고 날씨가 안 좋았는데 아, 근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오늘 그냥 월요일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장을 봅니다. 저 필요한 것만 후다닥 사고 나왔거든요. 근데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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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서 뭘 어떻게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게 많아가지고 되게 가족 단위로 많이 왔어. 왜지? 원래 그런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장보기 끝. 마지막 장보기라 해도 딱히 특별한 건 없고요. <laughs> 그냥 장 보는 게 올해 마지막일 뿐이긴 해요. 참, 또 한 해가 지나갑니다. 너무 추워요. 집에 가봅시다. 빵이, 빵 구웠어요. 빵칼로 자르면 삐뚤어지거든요. 근데 이걸 치실로 자르면 아주 잘 자를 수 있는데 복불복이에요. <laughs> 반동가리 하겠습니다. 짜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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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뜨거워. 맛있다. 빵 준비 완료. 짜잔. 준비 다 했는데 빵이랑 시럽이랑 생크림 사이에 과일이나 딸기 넣으려고 그랬는데 미국 딸기 진짜 맛없거든요. 근데 딸기가 좀 싱싱하면 좀 맛있어요. 근데 오늘 갔는데 안 싱싱해서 <laughs> 딸기잼을 좀 넣어보려고요. 짜잔! 완성! 매끄럽게 어떻게 못하니까 이런 스타일이다.
어, 좋아요.
뭐해? 어때?
Oh my goodness.
잘했지?
아유, 데브라 이쁘기도 하다.
오빠! 케이크 먹자! 사이에 딸기잼을 넣었어.
그래?
응.
맛있겠는데?
그치? 딸기가 별로더라고, 상태가.
아, 위에 딸기 얹으려고 그랬구나.
맛있는데?
딱 한 조각치 먹으니까 된 것 같아. <laughs> 그러지 않아? 작은 빵 잘했다. 새해맞이 포도 열두 알 챌린지 하기. 오빠 포도 열두 알 챌린지 뭔지 알아?
너 저기 식탁 밑에 들어가서 먹는 거잖아.
맞아. 어디서 시작한 거게?
몰라?
스페인에서 시작했대.
올라.
<laughs> 포도 열두 알이 일 년 십이 개월을 한 알이 한 달을 의미하고 열두 알을 새해 종이 치면 그때마다 열두 알을 다 먹는 거야. 그 한 알이 한 달이니까 그게 달면 그 해, 그 달이 달 거고 쓰면 그 달이 쓸 거라는 얘기래. 그러니까 다 단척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 <laughs> 어차피 나밖에 모르잖아. <laughs> 식탁 밑에서 먹는데 그거를 먹을 때 한마디도 하면 안 된대.
말 안 시킬게.
근데 삼십오 초 동안 열두 알 먹는데 말할 틈이 없을 것 같긴 해. 그지 않아? 헉, 밖에 막 폭주 터트린다. 들었어?
어.
포도 먹는 동안 소원을 빌면 그의 모든 달에 행운이 따른다는 얘기가 있대. 저는 뭔가 죽기 전에 한 번쯤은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래.
Happy New Year.
행복하게 살아보자. 칠, 육, 오, 사, 삼, 이, 일. Happy New Year.
예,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새해 복 많이 받아요.